현대 전쟁의 양상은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정확성, 속도, 그리고 기습. 이 세 가지 요소가 전장의 지배를 결정짓습니다. 그리고 북한은 오랫동안 미사일 시험으로 주목받아 왔으며, 이제는 더 정밀하고, 더 빠르며, 훨씬 더 위협적인 무기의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 중 하나가 바로 대함탄도미사일, 줄여서 ASBM입니다. 기존의 탄도미사일이 고정된 지상 목표물을 타격하기 위해 설계된 것이라면, ASBM은 훨씬 더 복잡한 임무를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바다 위를 항해하며 움직이는 전투함을 정밀하게 타격하는 것, 심지어는 항공모함과 같은 전략 자산까지도 겨냥합니다. 북한이 개발 중인 ASBM은 KN-23 또는 KN-24의 개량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 미사일은 준탄도 궤도를 따르며 고속 기동과 종말 단계 유도 기능을 갖추고 있어 방공망을 회피하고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이 미사일은 별표 별표 이동식 발사대 TEL 별표 별표에서 발사되며 북한 해안 전역 어디에서든 은밀하게 배치될 수 있습니다. 발사된 후 수백 킬로미터 이상을 비행하여 고속으로 대기권을 재진입하며 목표를 향해 접근합니다. 종말 유도 단계에서 미사일은 움직이는 선박을 추적하고 정확히 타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기술이 현실화된다면 미국 해군의 항모 전단, 한국 해군 함정, 일본의 해상자위대 함대 등은 이제 바다 위에서도 새로운 위협에 직면하게 됩니다. 미사일의 기동형 재진입체, MaRV 기술은 낮은 궤도에서 방향을 바꾸며 요격을 회피하고 끝내 표적에 도달합니다. 일반적인 요격 체계로는 대응이 어려운 속도와 기동성을 지닌 무기입니다. 북한은 위성 감시 및 해안 레이더 기술을 병행 개발 중이며 실시간 해상 목표물 추적 능력을 갖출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기의 본질은 단순한 타격이 아닙니다. 억제력, 접근 거부, 그리고 전략적 메시지입니다. 북한의 ASBM은 바다를 더 이상 안전지대로 둘 수 없다는 신호입니다. 이 무기가 실전 배치된다면 이는 해상 억제 전략의 중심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짜 능력이 아직 베일에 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사실만은 분명합니다. 이제 전장의 우위는 전함과 항공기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마하 속도로 날아오르는 탄도미사일이 전쟁의 판도를 바꾸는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북한의 ASBM, 육지에서 떠올라 바다를 겨냥하는 조용하고 치명적인 위협입니다. 이러한 신형 미사일 체계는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략적인 게임 체인저, 그리고 군사적 메시지 그 자체입니다. 북한은 미사일 개발을 단순한 전력 강화 차원이 아닌 정치적 수단, 그리고 억제력 확보의 수단으로 사용해왔습니다. ASBM 역시 그 연장선상에 있으며, 이는 역내 군사 균형을 흔들 수 있는 새로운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함탄도미사일의 존재는 적국의 함정이 단순히 해상에서 자유롭게 작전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접근 금지, anti-access 전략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는 특정 해역에서 적 함정의 접근 자체를 차단하거나 위축시키는 전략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무기의 존재는 협상 테이블에서도 무게감을 바꾸는 도구가 됩니다. 실제 사용되지 않더라도 그 존재 자체가 억지력으로 작용합니다. 기술적으로 볼 때 ASBM의 성공적인 운용은 단순히 미사일 성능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정확한 타격을 위해서는 정찰 위성, 목표 식별 능력, 지휘 통제 체계, 그리고 데이터 통신 네트워크가 복합적으로 연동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점차 북한의 전력 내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는 점은 국제사회에 깊은 우려를 안겨주고 있습니다.